네, 안녕하십니까. 헐크버스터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바로 잠시만요. 스페셜 솔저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예돌님도 이거 하십니다. 예돌님도 이거 유튜브 아마 올리셨을 거예요. 호날두 타기라고. 제가 지금 게임에 너무 중독돼가지고, 아니다. 중독은 아니고 그냥 게임을 좀 많이 하는 거? 네, 일단 저는 팀전을 하겠습니다. 어? 이런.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. 오케이. 아, 왜 안 들어가죠? 데이터 10%밖에 없어서 일단은 다른 데를 들어가야겠어. 팀전. 오, 아, 근데 오케이. 스나이퍼는 이 맵이 최고예요. 오기만 해봐라. 아니, 여기로 안 온다. 괜찮습니다. 뭐 저는 괜찮습니다. 저는 다시 살아나기 때문이죠. 아니, 누군가 헤드샷. 오케이, 아주 좋았습니다. 이번 것. 아, 뒤 진짜네요. 이 투시경 하트 모양 뭐 그런 거는, 총알 모양은 뜨뜨뜨뜨 탁 탁. 아, 스나이퍼는 잘 조준해서 쏴야지 정확도가, 아니 파워력이 강해져요. 뜨뜨뜨뜨 탁. 어? 누가 쐈지?
저도 앞으로 수류탄이 요, 아하. 일단은, 아, 저기 있네요. 호나, 아! 움직이는 상태에서 스나이퍼로 절 쐈습니다. 실력이 좋은 분 같아요. 뜨드뜨드. 역시 난 천재야. <gasps> 내가 맞출래 했는데. 적은 많이 맞추면 많이 맞출수록 좋습니다. 뭐야, 어디서 쐈어? 아, 밑에서 쐈나봐요. 밑에서. 오씨. 오. 네, 다시, 아. 와, 25대 10. 아니, 왜 이렇게 잘하는 게. 스나샷. 아, 밑으로 맞추는 거구나. 역시 난 천재. 일단 진 것을 증명하겠습니다. 아, 졌군요. 20, 보상을 이렇게 줍니다. 적을 많이 맞추면 좋은 점이, 적을 많이 맞추면 좋은, 이거 강화탄 하트 모양 투시경 진짜 필요 없어요. 쓸데없는 아이템이에요. 쓸모가 없죠. 어디로 갔어? 쏘기도 전에 다 한 명씩 한 명씩 다 사라졌어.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. 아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. 헤드샷. 아니, 아야. 두두 두두 두두. 아싸. 두두. 아, 진짜 길막 좀 하지 말지.
아! 네, 다시 한번. 이번에 꼭 이기겠습니다. 와봐라. 아! 역시 전 너무 못하는 것 같아. 스나이퍼는 여기 있는 게 제일 좋은 방법. 아! 어? 따라잡았어, 많이. 많이 따라잡으면 이길 수 있을 거야, 아마. 점점 짜증나는 그런 느낌? 그렇다고 말해야 되나? 점점 짜증나요. 너무너무 짜증나. 난 여기서 저격하겠다. 따! 오예. 아니, 뒤에서 숨어 있었다. 와, 천재다. 와, 대박이네. 짱이다. 네, 그럼 스페셜 솔져 2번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